신미일주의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운세를 보겠습니다. 먼저 일간 신금에게 신축년의 천간 신금은 비견이 됩니다. 비견은 일간과 음양오행이 같은 기운이기 때문에 같은 목표와 가치관을 지닌 친구와 같은 기운입니다. 그만큼 일간이 힘을 받을 수도 있고 강한 경쟁심이 발동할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신금의 기운은 그 자체로 날카롭고 예리한 기운인데 운세 흐름에서 또 하나의 신금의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힘이 배가 됩니다. 이는 좋게 말하면 무언가 목표로 하는 바를 강하고 예리하고 집요하게 파고들 수 있지만 나쁘게 말하면 강한 자기 주체성으로 주변과 충돌할 수 있고 때로는 다른 사람이나 자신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다음 일간 신금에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편인이 됩니다. 편인은 정인과 달리 비판적으로 수용하려는 마음 상태이고 비판적으로 수용했기 때문에 더 강한 자기 확신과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기운이 됩니다. 그래서 내면의 고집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신미일주는 이미 일지에 편인의 기운을 깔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특성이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 신미일주의 일지 미토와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지지충인 충미충을 이루게 됩니다. 미토의 지장간에는 을목, 정화, 기토의 기운이 있고 축토의 지장간에는 신금, 계수, 기토의 기운이 있어서 겉에서 볼 때에는 둘 다 일간 신금에게 편인으로 작용하지만 그 내면의 느낌은 많이 틀립니다. 더불어 미토는 목기운의 고지이고 축토는 금기운의 고지가 되어 두 기운이 충을 이루게 되면 암정된 목기운과 금기운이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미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비겁과 재성의 기운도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종합하자면 신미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강한 자기 확신과 경쟁심, 자신감을 바탕으로 그간 마음으로만 품었던 현실적 목표에 대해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지충이 작용하기에 자신의 거점이나 직장에서의 자리 이동 또는 가정 내에서 배우자와의 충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평소 유지하던 느낌과 다른 느낌의 생각과 행동이 발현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미토와 축토는 일간 신금에게 모두 편인으로 작용하지만 그 내면적 느낌은 틀리기 때문에 충돌의 여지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자신에게 없는 새로운 기운을 보충해주기도 합니다. 특히 신미일주의 일지 미토의 지장간에 없는 식신과 비견의 기운도 지지충과 더불어 겉으로 발현되면서 보충되기 때문에 오히려 신미일주의 잠재적 역량이 더욱 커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신미일주나 신축년이나 모두 음의 기운으로만 똘똘 뭉쳐있기 때문에 꼼꼼함과 날카로움도 커져서 본인 스스로나 주변을 자극하고 피곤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미일주는 신축년에 충분히 지지충의 기운을 제어할 힘이 생기기 때문에 본인이 그 힘을 잘 조절하고 적절히 자신이 하는 일을 향해 기운을 잘 발현시킨다면 완벽주의적 특성과 꼼꼼함이 배가 되어 좋은 결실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화개살 또는 명예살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신미일주의 일간인 신금에게 축토는 편인이 됩니다. 그래서 화개살의 긍정적인 기운인 창의적 생각이 커질 수 있지만 한편으로 화개살의 부정적인 기운인 고독감이나 우울감도 커질 수 있습니다. 이를 긍정적으로 풀어가자면 자신의 좋은 아이디어를 생각에만 머물지 않도록 해야 하고 현실적으로 구현해내고 결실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다행히 신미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지지충의 작용으로 단순히 생각의 기운에만 머물지 않고 적절히 필요한 현실적 행동을 해나갈 것입니다. 따라서 신축년에 들어오는 축토 화개살과 이미 자신의 일주에 내재한 비토 화개살의 잠재적 기운을 잘 활용하여 충분히 좋은 결실과 함께 명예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운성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신미일주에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양의 흐름이 됩니다. 양의 흐름은 엄마 뱃속에 있는 아직 세상에 태어나기 전 단계를 상징합니다. 그만큼 안정적이고 편안한 흐름이면서 엄마를 통해서 모든 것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중간에 필터가 있는 흐름입니다. 이는 긍정적으로 작용하면 마음의 여유로움이 되지만 부정적으로 작용하면 우물 안의 개구리처럼 자신이 아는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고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미일주에게 축토는 편인이 되기 때문에 십이운성론의, 십이운성론의 양의 특성을 가장 잘 드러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양의 흐름이 긍정적으로 작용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현실적 목표의식을 가지고 행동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미 베이스 캠프는 탄탄하기 때문에 현실적 결실을 얻으려는 목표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한편 신미일주는 일주 자체적으로는 쇠의 흐름입니다. 쇠의 흐름은 권력의 최정점에서 내려왔지만 여전히 과거의 영광에 대한 미련을 가지고 있고 다시 한번 과거의 영광을 얻고자 하는 욕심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영광을 다시 얻기 위해서나 아니면 과거의 영광을 추억하면서 자신을 좀 더 포장하려 할 수 있고 필요한 상황에 따라서는 자신의 권위를 내보이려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어떤 면에서는 자기중심적 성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축년의 양의 흐름과는 엇박자가 날 수 있습니다. 양의 기운은 아직 세상 밖으로 솟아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이끌림을 필요로 하지만 신미일주의 쇠의 기운이 양의 기운을 확실하게 이끌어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충돌하는 기운을 하나로 엮어가자면 조금은 충동적이고 도전적이며 저돌적 에너지가 넘치는 관대의 힘이 필요합니다. 일간 신금에게 관대의 흐름은 술토에 해당하고 술토의 기운은 신미일주의 일지미토 그리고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와 더불어 축술미 형살을 이루게 됩니다. 형살의 기운은 부정적일 수도 있고 긍정적일 수도 있는 기운입니다. 그런데 신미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방향성 없이 에너지가 충돌하고 흔들리는 것보다 차라리 하나의 묶음이 되어 일관적으로 품어져 나가는 게 좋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부정적 충돌이나 막힘이 있을 수도 있지만 어중간하게 좌충우돌 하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따라서 신미일주는 신축년에 강화된 자신의 에너지를 바탕으로 적절히 경쟁심과 투쟁심을 가지고 목표를 쟁취하려 한다면 충분히 부정적인 느낌을 상쇄하고도 남을 결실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이왕이면 자신의 날카롭고 강한 에너지를 사람을 상대로 뿜어내지 말고 일적인 부분에서 뿜어낼 수 있도록 조절하는 의지를 발휘하면 더 좋을 것입니다.